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어, 가을이 약간 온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뭐 비도 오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도 선선한 느낌이 딱 들죠. 뭐 아직 낮은 좀 뜨끈뜨끈하지만 어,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이 될 텐데요. 음, 가을, 이 초가을의 배스낚시 큰 테마죠. 턴오버. 어, 턴오버에 대한 이야기는 몇 번 했지만 그래도 아직 못한 이야기도 많고, 그리고 또 지난주에 제가 경기를 뛰어보니까 또 느낀 점이 있어서 그런 이야기들 저희가 다 이렇게 한번 모아서 이번 주 또 턴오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네, 그럼 우선 어, 전에 꿀팁 배스를 안 보셨거나 최근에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턴오버에 대한 내용을 단순하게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턴오버에 대해 설명하려면 우선 우리가 성층 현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어, 충분히 깊은 물, 그러니까 뭐 한 일, 이 미터가 아니고 한 십에서 이십 미터 정도 충분히 깊은 물이 있고 이 물이 흐르지 않고 이렇게 고여 있다면 여름에 뜨거운 태양 복사 에너지가 이 표면에 이렇게 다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럼 물에 닿으면 요 표층수가 따뜻하게 데워진단 말이죠. 근데 같은 물이더라도 따뜻한 물이 상대적으로 가볍고 시원한 물이 상대적으로 무겁기 때문에 시원한 물은 밑에 깔리고 따뜻한 물만 위에 이렇게 층을 지게 돼요. 이런 걸 이제 성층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럴 때 생기는 수온 약층을 thermocline이라고 합니다. 수온 약층은 뭐냐면 요 위에 있는 그 따뜻한 물과 밑에 있는 시원한 물, 여기 이렇게 생기는 요런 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성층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은 위에 있는 물과 밑에 있는 물이 잘 섞이지 않아요. 그래서 뭐 낚시에 여러 가지 영향을 준다라는 게 고수온기 여름의 어떤 테마, 메인 테마. 그래서 조금 전까지 늦여름까지 이게 메인 테마가 되고요. 그래서 뭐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그런 thermocline을 전후한 낚시가 진행이 된다라는 게 어떤 통념, 그냥 사람들이 넓게 받아들여주는 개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음, 그렇게 되면은 표층이 있고 thermocline이 있고 이게 더 깊은 물이 되면 대부분 고기가 여기쯤에 위치한다 해서 여기 주변을 공략하는 이런 thermocline 주변에 있는 어떤 뭐, 뭐 structure, 흔히 structure라고도 하죠. 아니면 뭐 브레이크 라인, 뭐 아니면 폐그물, 고사목 이런 걸 공략하는 낚시가 이루어지는데, 물론 깊은 곳에서요. 어, 여름에 뭐 근데 강이 좀 이렇게 흐름이 있는 강에서는 또 이렇지 않죠. 그래서 일단 어쨌든 그렇게 되는 상태에서 이 층이 무너지는 거예요. 어떤 이슈에 의해서 무너지냐? 여기 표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표층의 위에 있는 공기가 시원해지는 거죠. 그리고 태양의 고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일종 최고 고도가 점점 낮아지면서 닿는 태양 에너지 양이 점점 줄어들어요. 다시 말해 위에가 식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물도 자연스럽게 같이 식겠죠. 근데 여기에 있는 따뜻해진 물은 두 가지 방법으로 식거든요. 이 표층에 의해서도 식고 밑에 있는 층의, 층과의 열교환도 어느 정도는 이루어져요. 당연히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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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낮아지는데, 그렇게 되면 위에 있는 물이 상대적으로 더 시원해지면, 밑에 있는 물보다 시원해지면 이 물이 가라앉게 되겠죠. 그러면서 밑에 있는 물이 위로 올라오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게 섞이는 것. 그러면서 뭐 바닥에 있는 뭐 부유물이 뭐 올라와서 뭐 이렇게 하면서 수질이 여러 가지 상태로 변하는 걸 턴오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턴오버의 몇 가지 뭐 오해, 뭐 진실, 뭐 여러 가지 뭐 공방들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제가 먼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턴오버가 과연 어느 정도의 영향을 주느냐예요. 이거는 어, 올해 제가 안동호 기준으로 낚시를 해보니까 표층수가 올해 아무리 높아도 삼십이 도 정도까지밖에 안 오르더라고. 삼십일 점 몇 도, 그러니까 삼십일 도라고 두자고요. 표층에서 어탄박 여기밖에 못 찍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표층수보다 thermocline 밑에 있는 물의 온도는 오 도 정도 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표층이 뭐 한 사십 도쯤 되면 삼십오 도쯤 될 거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삼십일 도였으면 이십육 도였을 거라는 말이죠. 근데 삼십일 도일 때도 제가 경기를 뛰었는데 꽤 쉽게 고기를 잡을 수 있었고, 조금 떨어진 이십팔 도일 때에도 어느 정도 고기를 쉽게 잡을 수 있었어요. 이 주 전, 사 주 전. 거의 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요번 주, 그러니까 지난 일요일, 지난 일요일에 들어갔을 때는 이십육 점 몇 도가 찍히더라고요. 그 말은 삼십일 도일 때 thermocline이 이십육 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온도 차이가 나지 않은 상태로 층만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턴오버의 입구에 도달을 한 거죠. 더 시원해지면 분명 섞일 거예요. 그렇겠죠? 왜냐면 우리가 이 물이 식으면 이 밑에 물도 시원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밑에 물은 열교환이 없어요. 그냥 계속 그 온도인 상태인 거야. 위에만 식고 있는 거죠. 그래서 턴오버 극초기에는 이 thermocline이 갖는 어떤 이점이라는 게 어, 없어져요. 그 밑에 있어야 생존이 유리하다라는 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눈에 관찰이 됐냐면, 깊은 층에만 주로 존재하던 thermocline 밑에 쪽이나 바로 위에만 존재하던 베이트 피시들이 표층으로 진출하는 게 바로 보였어요. 항상 그 생각을 했거든요. 턴오버가 되면 고기 잡기가 어렵다 이런 생각을 저도 역시 했고, 턴오버일 때는 좀 흐름이 좋은 곳이 유리하다 이런 생각을 늘 해왔는데, 어, 요번에는 정말 확실하게 보였던 것 중에 하나, 그동안은 물음표로 갖고 있어서 아 이렇다 저렇다 말을 못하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베이트 피시의 이동이었는데, 베이트 피시가 확실히 thermocline을 의식하지 않고 이동하기 시작하더라. 그래서 고기도 상대적으로 thermocline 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영향이 thermocline의 이점이 그만큼 사라지니까 그만큼 위아래로 많이 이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 가을로 어떻게 이어지면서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는지, 매년 그런 식으로 이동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관찰해본 결과는 어쨌든 턴오버에 들어가는 지금 시기에는 thermocline이 갖고 있는, thermocline 아래가 갖고 있는 이점이 상대적으로 상쇄가 되면서 고기가 이렇게 많이 퍼지더라. 그래서 한 가지 여기서 갖고 있는 제가 유추해낸 사실인데요. 이게 턴오버가 오, 오게 되면 초기에 고기 잡기 어렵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해보면 고기는 계속 잡기 쉬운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만 고기가 그 전에 비해 thermocline 밑에 모여있던 시절, thermocline 밑에 탁 모여있던 시절에는 여기만 공략하면 됐는데 지금은 이 thermocline 전후에서 이만큼 퍼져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고기의 밀도가 흩어져서 잡기 어려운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는 완성형 straight worm 에이티지 매치, Take a Walk on the Wild Side legit design, ten Years Standard 루어를 만듭니다 osp, 대한민국 프리미엄 fishing tackle 몬스터프로젝트, 최상의 편광 능력을 자랑하는 사이트 마스터, 물 위에서도 안방 같은 편안함 랩터벨리와 함께합니다. 그러면 턴오버가 오면 고기를 잡기 쉽냐 어렵냐 이 얘기를 해보자고요. 제 생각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잡기 어려운 건 아닙니다. 왜냐? 아니 생각을 해보자고요. 수온이 조금씩 내려왔다고 해도 여전히 수온이 이십오 도, 이십육 도, 뭐 아무리 낮아도 이십오 도, 뭐 이십 도 이쯤은 되잖아요. 그러면 고기들이 아직은 활발히 먹어야 돼요. 왜냐면 온도가 높으니까 배가 많이 빨리 고파진다고요. 그러니까 어, 활발히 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한여름에 비해 먹이를 먹어야 되는 주기는 조금 길어지겠지만 한여름에는 더우니까 계속 먹어야 되잖아요. 에너지 소비를 하니까. 근데 그 정도만큼은 아니어서 먹이를 먹는 주기는 조금 벌어질지 모르더라도 어쨌든 먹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기를 잡기 아주 절대적으로 어려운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턴오버의 영향이 극심한 지역, 그러니까 고여있고 어, 턴오버가 심하게 온 지역들, 그런 곳에서는 어, 어느 정도 고기가 잘 안 먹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걸 불능이라고 하는데 이 불능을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흐르는 물로 가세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기에도 어느 정도 흐름이 보이는 곳, 뭐 강계, 흔히 말하는 강계라는 게 큰 강에 이렇게 보가 있어가지고 막힌 이런 강 말고요. 강하구 이런 데보다는 우리가 중상류에서 낚시 사실 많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강계, 흐름이 보이는 어느 정도는 있, 있는 게 확실한 그런 강계를 가시거나, 아니면 음, 턴오버가 어, 좀 영향이 적은 곳, 소류지 이런 곳으로 가시면 턴오버가 오더라도 상대적으로 빨리 끝나요. 그리고 턴오버가 짧게 오는 곳도 있는데 어, 또 소류지 말고 짧게 오는 곳 하나는 강하구에 있는 간척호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평택호나 이런 곳들, 그런 곳은 주기적으로 방류를 하기 때문에 턴오버가 오더라도 어느 정도 흐름이 일시적으로도 생겨요. 그러니까 좀 빨리 섞이고 좀 빨리 끝나죠. 하지만 올 때는 되게 <laughs> 강렬하게 오죠. 피디님, 우리 평택호 또 <laughs> 토박이시잖아요. 어때요? 평택호 턴오버.
하루아침에 그냥 흙탕물이 됐다가 칠십이 시간 안에 원상복구가 돼요.
음. 어. 어. 아, 그래? 한 방에 빡 왔다 한 방에 쫙 사라져? 어, 봄에?
특히 봄에, 봄 턴오버가.
아, 봄 턴오버도 그렇고 가을에는?
가을에는 약간 미미한데 봄 턴오버는 진짜 강렬하죠.
음. 아, 강하게 온다. 뭐 어쨌든 뭐 제가 생각하기에도 하, 강 하구에 있는 큰 대형 간척호들도 어느 정도 빡 왔다가 쫙 사라지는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런데 어, 중상류에 위치한 대형 댐들은 조금 다르게 운영이 돼요. 그래서 일단 턴오버를 극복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중상류에 <laughs> 위치한 대형 댐을 피해라 이건데요. 어, 중상류에 있는 대형 댐들을 피해서 어느 정도 흐름이 있는 곳에서는 좀 극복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내가 꼭 굳이 중상류에 있는 대형 댐에서 잡아야겠다, 뒤에 있는 <laughs> 대청호 같은 곳에서 꼭 낚시를 해야겠다 라고 하면 어, 일단 그 안에서도 피하는 방법이 있어요. 무슨, 무슨 이야기냐면 강이 되게 크잖아요. 그리고 이걸 막아서 댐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엄청나게 더 넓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넓은 면적에 이렇게 있으면 이쪽 동네와 이쪽 동네, 이쪽 동네, 이쪽 동네가 턴오버가 오는 순서가 조금씩 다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봄에도 수온을 재보면 일, 이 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어, 상류가 조금 더 빨리 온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상류가 조금 더 항상 좀 뭐, 뭐든지 빨리 오는 편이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깊은 곳보단 얕은 곳이 먼저 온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쪽은 이렇게 얕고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렇게 깊어요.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 꽤 멀어. 한 이 킬로미터쯤 돼. 그럼 이렇게 얕은 지역에서 이렇게 탁 깊어지는 데가 있잖아요. 이 같은 공간 안에서도, 눈에 보이는 공간 안에서도 이 얕은 곳은 빨리 와서 빨리 끝나고요. 상대적으로 엄청 빨리 맑아져요. 그리고 이쪽 깊은 곳은 꽤 오랫동안 간장 같은 물이 흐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간장이라고 했지만 <laughs> 그 시, 그 시커먼 간장은 아니고 약간 평소에 비해 어두컴컴하고 칙칙한 그런 물이 꽤 오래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공간이라고 해도 상대적으로 얕은 곳은 좀 빨리 끝나고 상대적으로 깊은 곳은 오래된다는 거죠. 우리가 왜 그 된장국, 이게 김밥 해분에서 이렇게 <laughs> 된장국 딱 끓여서 먹어봐도 된장국이 안에 있는 그 친구들 이렇게 뭉치는 데가 있고 맑아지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걸 일단 먼저 생각을 해두시고요. 장소 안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다. 얕은 곳이 빠르고 깊은 곳이 좀 천천히. 그리고 댐의 중상류 그리고 하류, 중류, 상류, 하류가 순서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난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 낚시를 하시면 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내가 턴오버의 정빵을 막고 있는 곳에서 낚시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혹은 뭐 꼭 그런 데서 낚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음, 극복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흐름이 좋은 자리를 찾아서 공략을 하는 건데요. 위성지도로 봤을 때 뭐 유역이 좁아지는 곳, 이쪽에도 고뿌리가 있고 이쪽에도 고뿌리가 때마침 있어서 원래는 이만큼 넓은 곳인데 이렇게 돼서 좀 좁아진다든지, 아니면 이만큼 원래 강이 흐르는 곳이 있었는데 댐이 생기면서 이렇게 넓어졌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휘어있던 곳들이 있겠죠? 그럼 휘어지는 곳에 이 바깥쪽 바깥쪽 코너, 그쪽은 아무래도 흐름이 이쪽이 좀 더 빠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곳, 아니면 뭐 크게 올라왔는데 원래 메인 채널이 있고 근처에 섬 같은 게 하나 있어서 면적이 이렇게 좀 좁아지는, 단면에 면적이 좀 좁아지는 그런 곳들은 어 아무래도 조금 더 흐름이 좋았고 그런 이유에서인지 매년 턴오버 때마다 그래도 조금씩은 조과를 보여줬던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렇지도 않고 그냥 넓고 야 그냥 넓고 야트막한 그런 곳에 어, 턴오버가 걸렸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런 본류가 아니라. 그러면은 그런 데에서는 어, 가급적이면 물이 흐르는 살아있는 채널을 찾아보세요. 무슨 이야기냐면 어, 새물이 들어오고 있는 골창이 있어요. 그 새물은 어, 상대적으로 수온도 다르고 수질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기존에 고여있던 물들에 비해서 어, 잘 섞이지 않고 이렇게 바닥으로 깔려서 흐르는 성질이 좀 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온이 많이 낮아서. 그렇게 되면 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물 속에 있는 물골, 흔히들 채널이라고 하는 곳에 뭐 요렇게 있으면, 단면이 이렇게 있으면 요곳에 이렇게 모여서 흐르게 돼요. 요런 곳을 찾아서 공략을 해보면 괜찮다는 거죠. 그런데 어, 다 괜찮냐? 아니에요. 그런 곳 중에서도 이걸 되게 좀 쉽게 발견을 해서 공략할 수 있는 힌트가 있는데, 첫 번째, 베이트 피시 무리들이 보일 것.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에 우리 흔히 boiling이라고도 하는데 뭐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쫑쫑쫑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런 곳에는 고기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환경은 좋지 않지만 먹이 환경이 괜찮기 때문에, 즉 수질은 별론데 먹이 환경이 괜찮아서 어, 먹이 활동을 하는 배스가 어쨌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공략해 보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고 싶고, 두 번째, 어, 간헐적인 라이징, 그러니까 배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포식어종, 대표적으로 끄리 이런 게 있죠. 그런 게 보이는지를 좀 어, 보는 게 좀 중요해요. 왜냐면 아 이게 먹이 공격을 하고 있는 활성도 있는 어떤 개체들, 그러니까 꼭 굳이 배스가 아니더라도 그런 게 있구나 라고 내가 눈으로 본다면 사냥을 하는 배스도 분명 존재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턴오버 걸리면 뭐 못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안 먹는 상황인데 먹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충분히 해볼만 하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수온이 높으니까. 세 번째, 어, 정말 확실한 방법은요, <laughs> 실제로 낚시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입질하는 배스가 있어. 그럼 거기는 막 턴오버에 뭐 거품에 물비린내 상관없어요. <laughs> 고기 나옵니다. 그런데 어, 낚시 말고도 예를 들어 뭐 내가 이 공간에서 고기를 잡아야 되는 뭐 경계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에는 어, 어군 탐지기, 배스파인더를 이용을 해서 아까 제가 이렇게 얘기한 채널이나 이런 채널 브레이크 라인에 있는 이런 데 있는 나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데 걸려 있는 뭐 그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요, 뭐 여러 가지 장애물들 있잖아요. 그런 근처를 이렇게 어탐으로 한번 보세요. 그러면 한 대충 thermocline이 존재하던 수심, 그러니까 예를 들어 thermocline이 그 전에 한 오 미터쯤에 존재했어요. 그럼 한 오 미터 근처에 그런 장애물이 있다면 고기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보입니다. 그런 고기는 어쩌면 잡을 수도 있어요. 방법은 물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성공했던 방법은 좀 볼륨이 평소보다 큰 루어들, 큰 루어들을 사용을 해서 캐스팅을 해서 떨구고, 그 앞에서 평소에는 이렇게 좀 작은 움직임으로 낚시를 했다면 내가 생각하기에도 좀 오버스럽다 싶을 정도로 큰 움직임을 줘서 잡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저는 이제 rubber jig, skirted jig로 많이 했고, 또 하나의 방법, 가벼운 루어들, 가벼운 루어들을 가지고 계속 폴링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폴링이 좀 길게 보일 수 있도록. 뭐 이게 무직, 무조건 가벼울 필요는 없어요. 폴링이 그냥 오랫동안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폴링 감고 다시 던져서 또 폴링, 또 다시 감고 다시 던져서 폴링, 받아먹을 때까지 폴링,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방법으로는 crankbait처럼 존재감이 확실한 루어들로 계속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러면 또 물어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잡은 배스인지, 이게 불능에 빠진 배스인지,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고기를 한 마리 걸고 나면 좀 궁금해지거든요. 내가 안 무는 고기를 잡은 건지 아니면 원래 무는 고기가 나온 건지. 근데 어, 한 가지 힌트를 드리면, 뭐 힌트라고 할 건 없고 제가 경험한 거를 이렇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그런 곳에서 잡은 배스는 유난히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지난주 일요일에 있었던 케이에스에이 어, 프로암 토너먼트에서 잡은 고기도 음, 옆에가 막 이렇게 상처가 잔뜩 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누구한테 공격받은 게 아니고 피부병 같은 상태였어요. 막 녹조도 되게 심하고, 어, 본류에 비해 엄청 물이 별로인, 수질이 별로인 그런 데서 잡았는데, 어, 그런 경우가 많고요. 단지 그 고기만 그랬던 게 아니라 이렇게 수온이 하강을 해서 턴오버가 막 일어나는 시기, 수질이 막 안 좋아지는 시기에 어, 잡았던 고기들은 그런 경험이 그런 자리에서 그런 방법으로 잡았던, 그러니까 뭔가 큰 자극을 이용한다든지 수없이 폴링을 준다든지 아니면 crankbait 같은 걸로 막 괴롭혀갖고 자극을, 큰 자극을 줘서 잡아낸 고기들, 억지로 잡아낸 고기들 같은 경우엔 삐쩍 말라있고 이렇게 상처가 심한 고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으로 그런 곳에서 잡게 되면, 아, 이게, 아, 이형근이 얘기한 <laughs> 뭐 그런 거구나 라고 좀 이렇게 좀 생각 한번 해주시면 <laughs> 생각해 주셔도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음, 그러면 턴오버 때 고기 잡기 어렵냐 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 턴오버 때는 일단 어쨌든 고기를 잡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턴오버를 피해 다니면서 잡으면 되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수온에 비해서는 훨씬 쉬운 편이에요. 고기도 아직 상대적으로 얕은 데 있고, 그리고 고수온에 비해서도 고기가 얕은 곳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턴오버 턴오버 이것보다는 한 가지 뭐 난 잡을 수 있다, 어, 이런 생각을 갖고 낚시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데 어, 턴오버 왔는데 우리 동네는 댐도 아닌데 고기 좀 잡기 어려워진 것 같아 라는 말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가을에 턴오버가 오는 시기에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 태풍이 지나가지 않으면 수량이 줄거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턴오버가 없는 강계에도 어느 정도는 수질이 안 좋아져요.
이해가 되시죠? 오염물질은 비슷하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물이 적으니까 마치 아메리카노가 <laughs> 에스프레소가 되는 것처럼 좀 진해진다고요. 그래서 수질의 영향을 좀 받는 것 아닌가. 예. 그래서 어 조금 뭐 턴오버라는 시기, 찬바람이 불 때 조금 낚시가 어렵다라는 얘기도 하지만 상대적으로 지금 고기 딱 걸면 아직 힘도 딱 붙어 있고, 그리고 뭐, 뭐 한참 잘 먹을 때라 먹을 것도 많잖아요. 고기도 크고 좋으니까 어 이번 가을 턴오버에 당당하게 맞서서 꼭 성공하시는 우리 꿀팁배스 구독, 꿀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턴오버에 대한 이야기를 재밌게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어, 턴오버에 대한 이야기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번 주 꿀팁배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 이번 주 챌린저 리그 뛰는 사람들이 보면은 개꿀일
어. 아, 개꿀이지. <laughs> 네, 그럼 이번 주 꿀팁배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좋은 방법, 꿀팁배스.
고프 모드.
어. <laughs>